수압 때문에 펌프를 들여놨다. 피부 때문에 연수기를 들여놨다. 마시는 물 때문에 정수기를 또 들여놨다. 스마트 시대, 하지만 샤워기는 수압 따로, 절수 따로, 정수 따로. 상상을 현실로, 이제 하나로. 이것이 스마트 복합 샤워기, 오션 정수 샤워기. 바꾸면 바뀝니다. 수압, 절수, 정수. 특허받은 스마트 복합 샤워기, 오션 정수 샤워기. 특허받은 스마트 복합 샤워기, 오션 정수 샤워기가 전하는 7가지 수. 강력하게 쏟아지는 짜릿함. 정수 필터로 깨끗하게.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10만 개 이상의 음이온. 미세 물줄기가 온몸에 부드럽게. 잘게 쪼개진 물줄기가 더 깨끗하게. 무공 샤워 효과. 물을 아끼는 알뜰 효과. 필터 교체 시기 샤워 헤드를 직접 눈으로. 7가지의 수 혜택. 오션 정수 샤워기. 1차 정수를 거쳐 2차 정수로 한 번 더 깐깐하게. 54개 항목 먹는 물 수질 공정시험 기준 통과. 먹는 물 인증. 원적외선 음이온이 플러스. 초미세홀 502개를 통과하면서 수압의 강력 상승. 물 분자가 미세하게 쪼개지면서 더욱 부드럽고 세심한 세정을. 첨단 과학기술이 탄생시킨 3대 혁명. 정수혁명, 수압혁명, 절수혁명. 오션 정수 샤워기. 수압, 절수, 정수. 특허받은 스마트 복합 샤워기, 오션 정수 샤워기. 바꾸는 순간 폭포수처럼 강력 수압. 정수 필터 장착으로 맑고 깨끗한 물. 시공이나 공사 없이 간단하게 샤워 헤드만 교체하면 끝! 주방에서도 손쉽게. 물줄기가 약한 집도 물줄기가 센 집도 오케이. 노후된 배관으로 걱정되는 집, 샤워 헤드를 청소 한번 안 한 집에도 콸콸 쏟아지는 맑고 깨끗한 건강물. 욕실에서도 주방에서도 눈으로 헤드 안을 볼 수 있어 안심. 필터 교체 시기를 직접 확인할 수 있어 안심. 필터 교체도 돌려서 간단하게. 물 걱정 뚝! 오션 정수 샤워기. 우리 집 물은 과연? 오션 정수 샤워기 필터가 확인해드립니다.